짠 짜잔 짠. 일주일간의 기나긴 여정 끝에 드디어 조개구이집이 완성이 됐습니다. 와, 아주 광택이 반짝반짝이게 나는 거 보이시죠? 예, 계단판, 그리고 낙엽송, 그리고 타일의 선반에, 그 다음에 계량기 함에, 그 다음에 이거는 그거 낮은 렌지 전용 강관수도, 그리고 이거는 아치문. 목공만 해도 얼마가 들어간 거야? 여기는 서브 공간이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 벽에 방염 페인트까지 오일 스테인 티크. 그래서 딱 여기서 이제 새로운 퓨전 메뉴들, 조개구이와 새로운 퓨전 메뉴들이 선보일 예정입니다. 시월 일일에. 으하하하. 엄청 긴 여정이었어요. 엄청 긴 여정. 이렇게 또 하나를 완수했습니다. 자, 뚝딱맨, 바보도사가 진행하는 뚝딱맨 프로젝트에 여러분 환영, 환영합니다. 초대합니다. 뚝딱맨으로 오세요.